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가 우연찮게 벌에 쏘이고 나서 관절 왜 어깨 아픈 데 있잖아. 어깨 오십견 같은 거, 오십견이 없어지더라고요. 이게 벌에 쏘이고 나서. 그래서 벌에 쏘일 때마다 제가 좀 치통이 있거든요. 잇몸이 붓고. 근데 이 벌에 쏘일 때마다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, 증상이. 근데 오늘 또 3일 전인가 4일 전에 벌에 손가락 쏘였었는데 벌에 쏘이고 나서 잇몸 아픈 것도 없어지고 다 괜찮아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벌침을 한번 맞을까 생각됩니다. 이 맞을 때마다 이게 막 아픈 게 없으니까. 근데 그 맞은 자리는 <laughs> 존나 아픕니다. 근데 이게 벌독이 염증 같은 게 그런 걸 완화시켜 주는 것 같아요. 염증 같은 거. 그래서 지금 오늘 아침에 잇몸이 붓고 그러길래 벌침을 한번 맞아볼까 생각 중입니다. 벌침을 한번 맞아봐야 했는데, 벌침 맞으면, 벌 쏘이면 진짜 아픕니다. 벌 쏘이면 진짜 아픈데, 그래도 안 아픈 부위에 한번, 아씨, 겁나는데, 안 아픈 부위에 한번 벌침을 맞아보겠습니다. 날개를 딱 잡아야 되는데 날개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날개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. 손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손에 잡으면 또 손에 쏘이잖아요. 이게 손가락에 쏘이면 불편해, 일하는데도. 근데 저번에 손가락에 쏘였을 적에 날개를 잡았네. 보이시나요? 벌. 날개를 딱 잡았습니다. 근데 손가락에 쏘이면은 이게 되게 불편합니다. 일하는데. 여기 한번 쏴보겠습니다. 쏘질 않네. 딴 데 같으면 득덜같이 쏘더만. 새끼벌이라 그런가?
쏘질 않네요. <laughs> 아니 또 쏘라 그럴 적엔 안 쏘네. 쏘라 그럴 적엔 또 안 쏩니다. 아, 이게 실패네. 다른 거 가져와야 되겠는데. 야, 안 쏘는 벌도 있나 봐요. 벌침을 한번 맞을까 하다가 지금 <laughs> 실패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잇몸 익어서 이거 한 방 맞아야 되는데. 한 방 맞아야 되는데 쏘질 않네요. 아, <laughs> 실패했습니다, 벌침. 아, 그냥 벌통에서 손으로 한 방 쓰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벌들이 순해서 그런가? 왜 안 쏘지? 아, 진짜 환장하네. 좀 쌩쌩한 놈을 갖다가 다시 써야 되겠습니다. <laughs>